<clears throat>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왔어?
아, 예, 이거 설명하다가 늦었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좀 시간이 늦었네.
아이,
아, 죄송해요. 예, 안녕하세요. 예.
우리 96 조택이란 분이 좀 늦게 일어나셨다고.
아, 나 진짜 젊은 애가 진짜 준비 하나도 안 하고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게.
그러니까 가장 젊은 애가
지금까지
아, 형, 형,
가장.
늦잠 자고 지금까지 이게 무슨 일이야, 지금.
형, 형. 아, 형 누나 나서지 마. 내가 할게.
그래, 비코나 네 선에서 처리해. 어디 그 나이도 어린 게 말이야. 지금 어르신들 지금 다 기다리는데요. 야마!
하위.
왔어.
야마!
형 누나도 기다리게 마 이게.
어?
다들 6시에 안 들어와 있던데 보니까.
아니, 5분에 일어난 사람이 할 말은 아니지.
네.
조택아 반성해 빨리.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해 빨리.
죄송합니다.
그래.
아니.
미안합니다.
아유,
그럼 됐어.
사과합니다.
에휴.
이래서 MZ들은
I'm sorry.
젊은이가 이거 아주 그냥, 아유, 씨.
자, 인사하세요.
김치.
<laughs> 인사하라고요.
<laughs>
아!
<laughs> 안녕하세요.
자기소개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 김마렌이라고 하고요. 오늘 폐가 수영 갈 거예요.
오케이.
<laughs> 녹화를 해버리면 어떡해.
녹화하고 있다고?
자, 지각생 자기소개해 주세요.
안 돼! 녹화 이거
안녕하세요. 저택입니다. 오늘 폐가 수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우, 쓰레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앵그리콘 자기소개해 주세요.
저는 비콘이고요. 항상 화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를 건드지 마세요.
<laughs>
자, 다들 뒤에 모여. 그거 하자. 우리
이거 보여?
뭐 할 수 있어?
지금 폐가체험 가야 되니까 그 스푹튜브 오프닝 찍자. 일로 와.
오케이.
유튜브 오프닝 어떻게 찍어?
잠깐 녹화 끊었어. 다 뒤로 와. 야, 누가 카메라 만지냐? 야, 이 카메라 놔.
야야야야. 야, 나 왔어.
놔!
나온다. 여기 아저씨 카메라예요?
안 놔! 이
아저씨, 이거.
카메라
아저씨.
유튜버예요?
이거?
아저씨 유튜버예요?
아저씨, 이거 카메라예요. 이거 너
아저씨,
아우, 왜 튀겨 있어, 이씨.
유튜버예요. 좀 내 얼굴 나와요?
아저씨, 뭐야 이거?
내 얼굴 나와요?
이거 뭐야 아저씨? 아저씨 내 손 꼈어요, 내 손 꼈어요 아저씨.
아우, 진짜.
네.
<gasps> 저희 폐하였어요.
저희는 폐가에 왔습니다.
와, 이거 이상해요.
아, 저기 앞에 건물이 폐가인가 봐.
아, 건물 가야 되나 보다.
저 봐.
나 근데 후레쉬를 안 갖고 왔어. 같이 가자, 비코나.
오케이. 가자.
오, 야, 좀 이상한 소리 나는데?
자.
여기 레이저 있다, 레이저.
어?
비코나.
형 이거 찍어, 형 이거 찍어.
이게 뭐야? 야, 촬영해, 이게 뭐야?
촬영해, 촬영해 이거.
아니 폐허에 왜 이런 게 있어?
앉아서 가볼까요? 어때요? 될 것 같나요?
잠깐만, 얘들아, 큰일 났어.
와, 앞에 보인다!
얘들아,
오! 앞에 보인다!
뭐야?
야, 여기 열렸다, 여기 열렸다, 여기 열렸다.
여기 이쪽으로.
열렸다, 열렸다.
안돼.
야, 일로 가자, 계속 가자. 쟤 피해서 가자. 어휴, 갈 사람 있어.
배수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우리 뭐 게스트 한 명 더 불렀어? 왜 게스트가 한 명 더 있어 계속?
아니, 스컬 있는데 스컬?
여기서 해골 주웠습니다! 해골을 주웠어요!
아니 게스트.
아니야, 씨! 깜짝이야, 씨! 뭐야, 얘! 왜 바로 옆에 있어, 이.
왜 계속 따라와? 우리 애착 인형인가 봐.
우리 게스트야.
씨, 깜짝이야. 근데
열렸다, 열렸다.
어?
얘들아, 배터리 0%야.
에?
빨리 가자, 그러면.
그래, 올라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얘들아!
어.
얘들아, 우리 입구에서 오프닝 할 때 배터리 다 썼대.
아니, 미친.
아니,
왜 자기소개하고 오프닝하고 배터리 다 나갔대.
아니, 왜 하냐, 우리?
야, 아니, 그래서 촬영할 때 그 조심해야 된다니까?
우리 여기 왜요?
오,
오, 됐다. 오, 됐다.
코딩, 오.
오,
나왔다.
추한데 렉 걸려.
디스크, 야, 이걸로 야!
야, 디스크.
우리 첫 번째 작품.
야, 야.
마렌이라고 하고요. 오늘 폐가 체험할 거예요.
<laughs>
폐가 체험하러 갈 거예요.
어, 녹화하고 있다고? 안 돼! 녹화, 이거
지각생 자기소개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와, 대박.
저택입니다. 오늘 폐관에서 폐가
이게 뭐야?
30명 있다, 30명.
수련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그래도 올라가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저를 건들지 마세요.
오, 시청자 떡상한다. 시청자 떡상한다.
<laughs>
자, 다들 뒤에 모여. 그거 하자.
아, 우리 이거 할 때?
우리 지금 폐가 체험 가야
뭐요?
뭘 수 있어? <laughs> 아니,
되니까.
내가 다 썼네, 여기서.
이거?
여기서 다 썼네.
출발하자, 출발해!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출발! 아저씨, 아저씨 구독과 좋아요.
떼꾸알, 떼꾸알.
아니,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건물 가야 되네.
스튜브 구독자 여러분, 저희들이 이 폐가를 한번 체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튜브. 저희 아직 구독자 없어요.
Let's go! 아.
뭐야?
아, 뭐야, 여기서 끝났잖아.
아니, 끝이야?
오!
아, 조회수 514회래.
야, 구독자 500명 생겼어.
오!
아, 그래도 500명 생겼네.
됐다.
아니, 뭐 이렇게 빨리 생기냐, 이거. 아니, 생각보다 스포츠 쉬운데?
겨우 이런 영상에 500명이나 구독을 해줘?
그러니까, <laughs> 이런 영상이 500명이나.
신생 플랫폼인가 봐.
아니, 이게.
유튜브 이거 완전 블루오션 아니냐 이거?
내 말이
개판인데?
그러니까,
블루오션인데?
나 유튜브 안 할래.
밖에 못 나가는 거 아니, 이 정도면?
나
아, 뭐?
<laughs> 나도 스포츠부 할래.
스튜브 할래.
나 스포츠부 할래.
나 유튜브 안 할래. 우리 3일 동안 3,000명 모아야 되는데 하루 동안 500명 모았거든?
이틀 남았다, 우리.
근데 못 먹으면 어떻게 돼? 우리 죽는 거 아니야?
분발해야 돼. 자, 오늘 카메라맨 누가 할래?
내가 할게, 오늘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배터리 관리 잘해.
자, 갑니다.
네.
네.
하나, 둘.
와, 이게 저 폐가에
자, 시작.
안녕하세요.
왔어요!
빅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조택입니다.
안녕하세요, 마렌입니다.
오늘은 저희 셋이서 폐가에 가서 귀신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출발하죠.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야, 이거
달팽이, 달팽이가, 달팽이가, 달팽이, 달팽이가.
오야야야야! 어디, 어디, 어디? 아, 아까 걔야?
어.
아, 얘는 좀 친숙하지.
와, 달팽이
얘
자, 저희
인간!
친절하네.
달팽이 인간을 발견했어요.
안녕하세요?
하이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달하. 아! 어떡해, 어떡해, 구해줘야 돼, 구해줘야 돼, 어떡해. 안 돼! 안 돼!
됐어, 촬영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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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촬영했어.
저 있어, 저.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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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오케이. 구독자 수 쭉쭉 오른다잉? 한 번만 더 잡혀봐. 한 번만 더 잡혀봐, 누가.
한 번 더 잡혀와? 살려줘! 살려줘! 아!
괜찮아?
후, 다행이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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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촬영했어, 촬영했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찍었어?
오케이, good, good, good.
저기 앞에 뭐 있다, 저기 앞에 뭐 있다.
막 기어다니고 있습니다!
야, 누가 당해봐. 도태가 들어가.
<laughs> 나 들어가? 또 나야?
아, 뭐야, 괴생명체가 있습니다!
뭐야, 저 이상한 소리 나. 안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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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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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와, 뭐야 이거! 뭐야?
야, 어디 갔어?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어디 갔어? 아니, 시청자 여러분, 저희 수튜브의 멤버인 조태기가 사망했습니다.
형.
안타깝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형, 아니
시청자 여러분.
배터리 없어, 배터리 없어.
아씨.
아, 뭐야, 다 됐어?
저기 죽었어?
야, 그럼 버리고 가자.
그래도 주택이 끌려가는 것까지 찍혔으니까.
조태기 죽었다.
오, nice, nice, nice.
아이, 뭐야?
죽었나?
배터리 다 됐었어?
확인해보자, 이거.
에이.
야, 거리가 86m야. <laughs>
<laughs> 어디로 끌려간 거야 대체?
조태가? 병원비!
병원비 청구서?
병원비 청구서 바로.
8달러. 아니, 뭐야. 조태가, 아이.
어? 아, 주택이야.
아, 왜 끌려가가지고 컨트롤 했어야지.
내 말이, 조태 끌려가가지고 병원비 냈네. 아, 진짜.
오케이.
나쁜 형 누나들이 날 버리고 왔어 그냥.
야, 너 죽었었어?
아니야, 살았었는데 이거 아까 전에 그 걔 벌레가 날 멀리 끌고 갔어.
응. 오.
아.
자, 방송 시작하자.
한번 보자.
와, 여기
자, 시작.
안녕하세요, 박민입니다.
저희 폐가에 왔어요.
저희 셋이서 폐가에 가서 지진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셀카는 왜 찍는 거야?
네, 바로 출발하죠.
나.
자, 저희 달팽이 인간을 발견했어요.
이게 찍기만 하자.
잡혔어요. 와, 안 돼, 누나!
어떻게 구해줘야 돼, 구해줘야 돼, 어떻게.
누나, 안 돼!
잘 찍었다 이거. 이거 근데
자,
저기 뭐 있다.
저기 앞에 뭐 있다.
<laughs> 잘 찍었다 형.
저기 앞에 뭐 있어?
뭐였어, 뭐야?
뭐야, 죽는데?
거북이 괴물이 있어요.
어, 중도 있네.
줌도 되는구나.
와, 쫓아간다, 쫓아간다. 뭐야, 조태가! 조태가! 어디 갔어? 저희 조태기가 끌려갔어요.
나 이거 달팽이맨이랑은 다른데?
<laughs> 셀카 미친.
달팽이 달라요. 저 빨리 집으로 가죠.
아, 형이 잘 찍네.
와, 조야, 너 잘 찍는다.
아, 셀카 좀. 아, 잘 찍는다, 비콘이.
아, 형이 잘 찍는다
에이,
됐다.
진짜.
잘 찍.
야, 조회수 잘 나왔어. 야, 씨.
저 잘 나왔어 이거.
아니, 광고 수익
나름 1100?
1100 근데
100달러야.
아, 잠깐만.
우리.
근데 이거 퀘스트 깨려면 이거보다 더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내일?
1600, 야, 3000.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우리가 더 들어가서 더 위험한 걸 찍어야 되나 봐.
맞아. 후레쉬 잘 쓰면서.
좋았다면 구독하기, 아, 끝났어.
얼마 안 남았어. 산소 얼마 안 남았어.
여기 아니야?
죽는 거 아니야? 아, 죽었다!
올라가야 돼. 아!
안 돼, 촬영본!
아, 너무 아쉽네.
촬영본 안 돼.
야, 산소 엄청 빨리 나는데?
안 돼, 우리 촬영본.
아!
뭐?
뭐 하는 거야!
Your channel never took off.
촬영본은!
Your dream were crushed.
너의 꿈은 박살났다.
우리 꿈 박살난데?
너는 슬픔 속에 죽었다.
You died of sadness.
우리 죽었는데? 어라?
슬픔 속에 죽었대. But then you realized it was.
어? 어?